돌아오는 테슬라의 어닝 발표를 앞두고 일론 머스크와 월가 사이에 커다란 갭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최근 연일 하락세를 멈추지 않고 있는 테슬라 주가를 두고 일론 머스크는 비단 테슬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기차 마켓 전체의 문제다. 오히려 우리는 다른 전기차들, 예를 들어 루시드나 리비안이나 라이드나 휘스커나 이런 기업들에 비하면 우리는 선방하고 있는 거다라는 논리를 펼칩니다. 이에 대해서 월가는 테슬라라면 테슬라의 브랜드 이미지를 파악했을 때 지금의 하락은 너무 지나치다는 겁니다. 최소한 테슬라라고 한다면 사십 퍼센트 이상의 급락은 설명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가오는 어닝 발표를 앞두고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이슈는 두 가지입니다. 수요 부진에 대한 해법을 끈질기게 월가는 물을 것이고, 여기에 대하여 일론은 투자자들을 설득시킬 명쾌한 대답을 내놓아야 합니다. 최소한 판매에 대한 수요 부진에 대한 마진, 백업 플랜을 내어놓지 못한다면 어닝 콜 이후에 다시 한번 그들은 테슬라를 매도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번에도 지난번처럼 실망스러운 컨퍼런스가 진행된다면 마지막 남은 인내심도 그들은 버릴 모양새입니다. 잘 나가던 테슬라가 큰소리쳤던 일 년에 오십 퍼센트의 성장률에 대해선 이미 투자자들은 한 발 물러선 모양새입니다. 수요 부진에 대한 테슬라 해법은 가격 인하였습니다. 작년부터. 하지만 올해는 이 가격 인하 카드도 영 먹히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심지어 BYD의 일만 불짜리 싸구려 자동차 또한 안 팔리는 마당에, 그래서 어쩌면 테슬라는 반값 자동차 플랜을 무기한 연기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 내놓은 카드가 이번에는 인력 감축이었습니다. 전 세계 테슬라 인원의 십분의 일 감축. 그런데 성장 기업에서의 인원 감축이라는 것은 어쩌면 성장성을 포기하는 것일 것이라는 비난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테슬라의 성장세가 꺾인 거지 테슬라의 성장이 마이너스로 돌아선 것은 아니란 사실입니다. 그리고 일론의 주장대로 테슬라보다 다른 전기차 회사들은 더 심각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들은 최소한 기업 존폐의 기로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금 일론 머스크와 월가 시각의 차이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전, 이 테슬라의 수요 부진에 대하여 일론은 이러한 원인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이것은 전기차 전체 시장의 하락의 문제다. 높은 금리와 금리 인하 연기되고 있기 때문이다. 예멘 후티 반군의 홍해 공격으로 인해서 배송의 차질이 빚어졌기 때문이다. 미국과 독일 공장에서의 파업 이슈 때문이다. 여기에 대해서 월가는 물을 것입니다. 오케이, 좋다, 인정한다. 그런데 한 가지 물어보자. 테슬라라는 브랜드는 여전히 강력하지만 이에 대한 몇 가지 실질적인 문제가 있음을 인정하는가? 수요 부진을 극복하려면 새로운 대안이 있어야 하는데 그 대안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끊임없이 하면서 일론 머스크를 괴롭힐 것입니다. 여기에 대하여 일론 머스크는 로보택시라는 대답을 내놓을 것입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다시금 투자자들은 물을 것입니다. 팔월 팔일에 그 카드는 혹시 즉흥적 대안 제시는 아니었는가?
팔월 팔일 이후로 로보택시의 발표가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가? 혹시 사이버트럭처럼 수년이 걸려야 되는 문제는 아닌가? 모델 투를 연기하기로 했다면 좋다. 그럼 그 대안으로 또 내놓고 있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그렇다면 그 에프에스디의 수익으로 커버할 수 있다는 것을 확실히 제시해 줄 수 있는가? 테슬라는 모델 투보단 로보택시에 더 집중하기로 한 결정에 대하여 강력하게 어필할 것입니다. 투자자들은 일단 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는 다시 한번 날카로운 질문을 날릴 것입니다. 테슬라의 부진을 만회할 카드로 테슬라가 로보택시를 택했다고 한다면 우리의 생각은 로보택시가 아니라 모델 투라고 생각하는데 일론은 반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런 결정으로 인해서 어떻게 수익화를 이뤄낼 수 있느냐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대한 일론의 명쾌한 대답과 구체적인 테슬라의 로드맵이 제시되지 못한다면 컨퍼런스 콜이 진행되는 동안 그동안 마지막으로 움켜쥐고 있던 셀링의 버튼을 투자자들은 미련 없이 눌러볼 것입니다. 백오십 불이 무너지면 출현할 것으로 예상되었던 매수의 거인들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돌아오는 화요일 어닝 때까지 지켜보고 결정하겠다는 시장의 냉정한 결과라는 사실을 일론은 알아야 될 것입니다. 물론 일론 머스크가 모를 리 없습니다. 우리의 관심은 과연 일론은 돌아오는 컨퍼런스 콜에서 어떠한 반전의 카드를 준비하고 있을까입니다. 유난히 컨퍼런스 콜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일론 머스크이기에 이 가운데 일론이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이번 어닝에서 투자자들은 이미 실적이 나쁘게 나올 것이라는 것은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투자자들이 듣고 싶은 것은 바로 가이던스에 대한 청사진입니다. 어저께 넷플릭스가 좋은 실적을 발표하고도 이천이십오 년부터 가입자 수를 공개하지 않겠다는 발언은 결국 가이던스에 대한 자신 없는 모습으로 시장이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을 또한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시장은 걱정 반 기대 반으로 돌아오는 화요일 어닝 데이를 맞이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들으시는 미주놀 가족 여러분, 테슬라의 실적 발표 이후에 테슬라 주가가 빠지지 않고 대반전이 이루어진다, V자 반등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댓글창에 일 번, 아니 더 빠질 것이다, 매수의 거인들은 이번에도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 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